가계부, 저축계획 매일매일 쓰면 너무 귀찮지 않으세요? 매주 매주 체크하면 너무 번거로우시죠? 오늘 한 달에 딱 한 번만으로 훨씬 더 계획적인 소비와 훨씬 더 많은 저축을 가능케 하는 가계부 꿀팁과 저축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걸로 매달 이백오십만 원 이상의 저축과 삼 년 만에 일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또 하기 싫으신 분들은 솔직히 가계부 안 쓰는 게 스트레스 안 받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익한 재테크 정보를 전달하는 재테크알리미입니다. 우리가 연초에 보통 세우는 목표들이 가계부를 써보자, 올해는 꼭 저축 많이 하자, 계획적으로 살아보자, 책 많이 읽자, 다이어트 하자 등등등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올해는 가계부를 한번 써봐야겠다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누구는 매일매일 지출을 체크하고 누구는 매주 지출을 체크하는데 그렇게 해보려니 어때요? 우리 직장인이 너무 바쁘잖아요. 회식에 야근에, 그래서 매일 매주 쓰는 거 너무 버겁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한 달에 딱 한 번의 정리로 계획적인 지출 통제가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지금 구독을 안 누르시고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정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꼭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계부 보시면 수입, 지출, 저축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었고요. 우리는 준비물로 입출식 통장을 크게 세 개를 세팅할 겁니다. 왜 세 개를 준비하냐고요? 통장 쪼개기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딱 월급이 들어오면 세 군데로 분산을 합니다. 식비, 생활비와 교통비, 그리고 통신, 자기개발비, 비상금 이렇게 나누고요. 식비랑 생활비를 나누는 이유는 가장 사용 빈도가 높고 돈을 많이 합쳤을 때 구분하기 어려운 돈이라서 저 둘을 나누었고요. 그 다음 통신, 자기개발비, 비상금 등은 거의 잘 사용하지 않고 한 번씩 지출하는 돈이라서 합쳐도 크게 헷갈리지 않고 한쪽에 치우쳐서 많이 쓰는 돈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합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통장이 더 너무 많으면 관리가 오히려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남는 돈들은 모조리 저축합니다. 저는 보통 급여를 매달 중순쯤에 받는데 그때 월급날엔 아무 데도 가지 않고 집에 와서 엑셀 정리를 하고 통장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누어 줍니다. 보통 삼백삼십만 원의 급여를 받고요. 생활비 통장엔 십오만 원, 교통비 십만 원까지 해서 이십오만 원을 넣고요. 식비 통장에는 십만 원, 그리고 기타 통장에는 통신비 칠만 원, 자기개발비 오만 원, 부모님 용돈 십만 원, 데이트 비용 십오만 원, 비상금 칠만 원을 넣어줍니다. 저는 통신요금이 좀 많이 내는데 이건 약정이 풀리면 알뜰폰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어서 지출이 한 삼만 원 정도 줄 것 같습니다. 자기개발은 제가 지출을 많지 않다 보니까 자기개발비를 따로 빼놓지 않으면 책도 아, 안 읽게 되고 돈도 아끼고 강의도 돈 아까워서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지출 항목으로 정해놨습니다. 비상금은 보통 우리 각종 경조사 챙길 때 혹은 급전이 필요할 때 사용하고 있고요. 부모님 용돈은 직접 드리지 않고 부모님의 연금저축 계좌를 만들어 드렸는데 삼 년째 노후를 위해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데이트 비용은 정말 작아 보이죠? 여자친구랑 십오만 원씩 해서 삼십만 원으로 한 달 데이트를 합니다. 여자친구도 돈을 많이 쓰지 않는 편이라 삼십만 원으로 저희는 충분히 지내겠더라고요. 식비는 부모님과 함께 살아서 저녁은 거의 집에서 먹고 점심은 회사 식당에서 먹어서 거의 돈이 나가질 않아요. 그래서 지출은 칠십구만 원으로 보통 한 달 살아갑니다. 근데 여기서 더 세세하게 생활비 십오만 원 중에서 사월 육일에 지출 이만 원, 꾸민비, 사월 팔일에 지출 사만 원, 문구류 구입비 몇만 원 이렇게 매우 세세하게 하루하루 기재해 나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저는 피성향이 남아있는 제이인데요. 진짜 도저히 그렇게 할 꼼꼼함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린 저 지출의 배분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게끔만 노력을 해요. 그래서 십오만 원의 생활비는 일주일에 거의 사만 원 정도 쓸 수 있는 건데 저는 뭐에 썼는지 중요하지 않고 일주일에 사만 원을 최대한 넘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주에는 사만 원째 쓰지 않아서 다음 주로 이월 되거든요. 그럼 그 다음 주는 조금 더 풍요롭게 살 수 있고요. 근데 솔직히 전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저는 가계부에 진짜 하루하루 시간을 투여하고 정리하기보다는 그 시간에 책 한 자 더 읽자는 주의거든요. 좀 더 효율적이고 중요한 게 뭔지를 따져보니까 저한테는 이게 가장 베스트한 전략이었습니다. 그 다음 저축을 살펴보겠습니다. 저번 제 영상 때 언급드렸죠. ISA 연금저축펀드는 자기 소득의 맥시멈 십오 퍼센트를 넣으셔야 한다고요. 그래서 전 삼백삼십만 원의 십오 퍼센트인 오십만 원 정도를 두 세액공제 및 세제 혜택에 유리한 상품으로 놓고 있습니다. ISA 계좌에 어떤 etf 펀드를 돈을 넣고 있는지는 혹은 연금저축 펀드를 어떻게 운영하고 전략을 세우는지는 위에 링크를 타고 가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 남은 모든 돈은 자유적금 계좌에 돈을 넣고 있습니다. 그럼 뭔가 의아하실 거예요. 보통 적금이나 저축에 미리 돈을 빼놓으라던데 지출 쓰기 전에 바로 적금으로 넣으라던데 마지막에 적금을 넣어요. 네, 맞는 말입니다. 지출하다 보면 돈이 없거든요. 그러면 진짜 저축할 돈이 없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저렇게 지출 계획을 세워놓고 다른 통장에 빼둔 후에 남은 돈을 모두 저축을 하니까 훨씬 더 빠르게 돈이 모이더라고요. 왜냐고요? 우리가 월급쟁이여도 어쨌든 한 번씩 약간의 상여나 성과급이 나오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급여 생활자분들은 그런 상여가 나오면 그달은 뭔가 꽁돈이라고 생각해서 flex를 한다거나 본인을 위해서 지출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렇게 지출을 딱 고정하니까 성과급 받는 달에는 flex하는 날이 아니라 저축액이 늘어나는 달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딱 기억하세요. 지출은 정해놓고 추가 소득은 모두 저축한다. 언제까지? 내가 만족할 때까지. 그럼 언제 나한테 선물해줘요? 이런 생각을 하실 건데요. 그럼 언제 나한테 선물해줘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출을 분배하다 보면 분명 남는 부분이 있거든요. 책을 조금 덜 읽는다든지 비상금이 안 나갔다든지 그럴 때 돈이 모이면 한 번씩 나를 위해 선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의 가장 큰 flex하는 날은 저기 적금에서 이자가 육 개월 한 번씩 타게끔 저는 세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육 개월마다 예적금 이자가 나오면 거기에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저를 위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마저 저축하면 좋은데 그건 저는 쓰고 싶더라고요. 나를 위한 선물로요. 여러분들도 뭔가 나를 위해서 사용하고 싶고 flex를 하고 싶다 그러면 비상금이 남거나 혹은 이자에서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참, 그리고 요즘에는 가끔 예전에 산 물품들로 당근에 팔아서 치킨을 사 먹거나 여러 뭐 비품들을 사는데 재미를 들렸거든요. 그래서 즐겁게 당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부작용은 그만큼 저도 뭔가 구미가 당기는 저렴한 물품들이 너무나 많다는 걸 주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중 하나죠. 적금을 어디 넣을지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선 청년희망적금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청년희망적금에 일부 넣으시고요. 만기가 길어서 급전이 필요하다면 적금담보대출도 있으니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저는 신협이나 새마을금고에 돈을 넣고 있어요. 제가 사는 곳은 임금의 신협이 가장 금리가 좋더라고요. 저는 근데 적금의 주요 목적은 이자를 받기 위해서도 있지만 목돈을 마련하는 것에 대해서 의의를 많이 두는 편입니다. 사실 예적금 이자로 우리 삶을 절대 바꿀 수는 없거든요. 예적금의 목돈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바꾸려고 돈을 모으는 거니까 굳이 금리 때문에 시간을 들이고 돈 들여서 저 멀리 있는 금리가 조금 더 높다는 뭐 은행이나 신협, 뭐 금고, 농협을 가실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줄 서서까지 고금리 예금을 찾아다니시는 것보다는 그 시간에 좀 더 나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책을 더 읽고 뭔가 자기 개발을 하는데 더 뭐 목적을 둔다면 훨씬 더 빠르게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조금 낮더라도 그냥 목돈을 모으는데 그런 의의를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계부 옆에 덩그러니 월간 목표를 기재해 놓은 게 있죠. 뜬금없이 가계부에 웬 목표 다짐이야 싶으실 겁니다. 근데 저는 가계부 따로 목표 따로 하니까 뭔가 가계부의 지출을 줄이려고 하다 보니 이루고자 하는 그달의 목표 혹은 더 나아가서 그 해의 목표 달성에 브레이크가 걸릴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계부 옆에 그달 목표를 기입을 해요. 그럼 어떤 효과가 있냐고요? 우선 목표를 세울 때 가계부 지출 안에서 최고 효율적인 목표를 세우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목표랑 가계부를 분리할 때는 이번엔 재테크 강의 하나에 책 다섯 권 읽고 부동산 임장을 다섯 곳 다니자 이렇게 짜도 강의 하나에 몇십만 원, 책 다섯 권을 십만 원 이렇게 돼, 돼버리니까 맞질 않더라고요. 하지만 요즘엔 강의를 친구 두 명, 세 명과 같이 사서 인강으로 듣거나 책은 도서관에 몇 권을 빌리고 임장은 꼭 대중교통 이용하기 등과 같이 최대한 지출을 절약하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목표를 디테일하게 짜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출도 아끼고 효율적인 목표 달성도 이룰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고 있답니다. 우리 솔직히 매일매일 가계부 쓰는 거 귀찮잖아요. 매주 쓰는 것도 사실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하루 이틀 빠지고 일주일이 빠지면 결국 또 일 년 동안 쓰지 않게 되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꾸준히 꾸준히 하는 게 결국 나중에 이기는 게임인데, 한 달에 월급날 혹은 월급날이 있는 주말에 딱 하루 날 잡고 쓴다면 일 년에 고작 열두 번인데 그걸 안 하시겠어요? 또 하기 싫으신 분들은 솔직히 가계부 안 쓰는 게 스트레스 안 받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안 쓰고도 관리 잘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꼭 스트레스 받아가면서까지 쓸 필요는 없지만 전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정말 안 쓸 때보다 훨씬 절약하고 알뜰하지만 효율적으로 살아가게 되더라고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아직 경제적으로는 성장 과정에 있는 저의 가계부 및 저축 방법에 대해 알려드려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분명 열심히 사시고 미래의 성공 욕구든지 안정적인 삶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그만큼 지금 당장은 힘들어도 훨씬 더 밝은 미래를 위해서 같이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훨씬 더 유익한 재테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